샬롬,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지요? 오늘도 살아계신 주 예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동숭교회 서정훈 목사입니다. 신앙생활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물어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냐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도 자신이 믿고 고백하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이 분명치 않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누가 복음의 저자 사도 누가는 그래서 본문 속에서 늘 바로 그 질문을 숨겨놓고 있음을 봅니다. 오늘의 본문 누가복음 8장 26절부터 39절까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오늘 본문의 앞본문 누가복음 8장 22절 이하를 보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밤중에 건너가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밤중에 돌풍 속을 뚫고 예수님께서는 거라사 지방으로 가시는데요. 전날 일정이 얼마나 바쁘셨던지 곤한 몸으로 배 밑창에서 주무십니다. 제자들이 아무리 불러 깨워도 일어나기가 힘들 만큼 그렇게 피곤하게 배 밑창에서 주무시던 예수님. 돌풍 속에서 어려움을 겪자 제자들이 예수님을 흔들어 깨워 부르시죠. 그러자 깨어 일어나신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바다, 물결을 잔잔케 하시도록 명령하시자 금방 잔잔해져 버립니다. 그 광경을 바라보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묻습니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이신데 바람과 바다도 잔잔해지는가? 한마디로 말해서 제자들조차 자기 스승의 정체성을 잘 모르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오밤중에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거라사 지방으로 가셔야만 했을까요? 오늘 본문 26절 27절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이 사람은 그 거라사 도시 지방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집에 거하지 못한 채 공동묘지에 처절한 장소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한 채 사람들이 묶어놓은 쇠사슬을 풀어넘긴 채 그렇게 짐승처럼 살고 있었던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그 돌풍을 뚫고 거라사까지 가시게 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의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첫째는 예수님은 바람과 물결을 잔잔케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점이죠.
둘째는 그렇게 전능하시면서도 예수님께서는 바로 호수 건너편의 공동묘지에서 고통당하고 처절하게 살아가고 있는 한 사람 영혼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를 살리러 그 오밤중에 갈릴리 호수를 건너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러면서도 거라사 지방에 고통당하고 있는 한 영혼을 위하여 오밤중에 폭풍, 돌풍을 뚫고 가시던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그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가 믿는 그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고백한다면 우리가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걱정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근심과 그리고 염려의 물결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그분을 바라보며 용기 백배해서 일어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28절 이하 읽습니다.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심지어는 그의 제자들조차도 자기 스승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영적인 존재였던 그 귀신은 그를 보자마자 단박에 알아챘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하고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는 괴롭히지 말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그 귀신에 시달리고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한 영혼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아시고 그를 자유케 하려고 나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네 이름이 뭐냐? 예, 군대입니다. 다른 복음서와 비교해서 헬라 원저를 살펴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군대라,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여기서 군대라는 말은 헬라어 문장 속에 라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레기온이라는 말인데요. 이 레기온이라고 하는 라틴어는 3,000명에서 한 5,000명 정도 되는 로마 한 군단의 명칭이 바로 레기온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 사람의 마음속, 영혼 속에는 적어도 3,000마리 이상의 귀신들이 들끓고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영혼이, 그의 삶이 얼마나 처참하고 힘들었겠습니까? 죽음의 골짜기 공동묘지 속에서 살고 있었던 처절한 한 영혼, 그의 고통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그 밤을 다투어 하루도 견디지 못하고 그 다음날 가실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밤을 다투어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거라사 지방을 찾아가셔서 그를 자유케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한 영혼의 고통을 돌아보시는 사랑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누구이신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분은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이시고 창조주이시며 동시에 그러면서도 우리를 구원하러 죽으러 오신 사랑의 예수님이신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용기와 담력을 가지고 오늘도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뛰고 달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람과 물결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근심과 걱정의 물결도 잔잔케 하여 주시옵소서. 거라사 지방 귀신 들린 사람을 3천의 귀신에서 자유케 하신 예수님, 온갖 욕망과 욕심으로 들끓고 있는 우리의 마음에 하늘의 평화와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